119번 보니까요. 지금 선생님이랑 많이 해봤던 문제죠?
네.
원통이 있고 원통을 끈으로 묶는 겁니다.
네.
맞습니까? 자, 원통을 끈으로 묶는 문제에서는 직선 구간이 있고 곡선 구간이 있다고 했어요.
네. 아, 할 수 있, 네.
그죠? 할 수 있어요? 네. 자, 보세요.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직선 구간이야? 얘 끝까지.
이쪽 아니네요.
그쵸?
네.
여기서부터 얘 끝까지 직선 구간이네. 자, 얼마인지 보니까 요만큼이랑 길이가 똑같겠네요.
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4, 8, 8, 4. 그럼 8이 16 더하기 8이니까 24.
네.
맞습니까? 그죠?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고? 24고, 여기가 얼마고? 24다. 여기까지는 됐죠?
네.
그 다음에 곡선 구간 원 그대로죠?
네.
원 그대로죠? 그러니까 원 하나.
원 한 개.
그러면 48 더하기 24 더하기 24, 48 더하기 8파이죠.
네. 88.
2파이 r이니까.
네.
자, 이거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해봅시다.
네.
직선 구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쭉. 맞습니까?
네.
그럼 여기가 8, 8, 8, 8이니까 8, 4, 32겠죠?
네.
맞습니까? 자, 곡선 구간 1 and 2 and 3 and 4 합치면 뭐가 됩니까?
네. 그, 원 한 개.
원 한 개죠?
네.
얼마입니까? 8파이죠.
네, 88.
그죠?
네.
그럼 이거랑 이거랑 차이를 구하래. 그럼 이게 더 길겠지.
네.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 나옵니까?
그,
16.
16cm.
끝이죠.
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오케이.